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쇼미더머니라고 파이썬으로 만든 암호화폐 자동매매 시스템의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기본 동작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수집한 데이터를 알고리즘으로 분석한 다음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거래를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간단한 하나의 프로세스고 그 하나의 프로세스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그 쇼미더머니라는 파이썬 암호화폐 자동매매 시스템의 기본 동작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쇼미더머니를 텔레그램 모드로 동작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쇼미더머니는 이제 오픈소스 프로젝트로서 누구나 원하는 대로 수정이 가능하고요. 따로 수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 기본 전략은, 그러니까 이제 알고리즘 부분은 매우 간단한 전략만 구현이 되어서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아이디어를 그 직접 구현을 하셔가지고 전략을 만들어서 실전 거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그런 부분은 파이썬도 좀 공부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어떤 전략을 사용해야 될지는 직접 고민을 해가지고 어, 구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둘째치고 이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쇼미더머니 프로그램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텔레그램 메신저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깃허브를 보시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 되어 있고요. 지난번에 이 부분은 다 설명드렸는데 요 텔레그램 챗봇 모드가 있습니다. 텔레그램을 통해서, 텔레그램 메신저를 통해서 이렇게 챗봇으로 컨트롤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텔레그램 챗봇 모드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내면 텔레그램 챗봇이 이 쇼미더머니 시스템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이렇게 연계되는, 연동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챗봇 모드로 실전 매매 프로그램을 구동하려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모드 삼 번 모드로 구동을 시키면 된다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근데 그 전에 텔레그램 챗봇 모드를 구동하려면 챗봇을 일단 직접 본인이 만들으셔야 됩니다. 본인이 만들어야 되고 대화 상대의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보통 챗봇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을 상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 사람을 상대하는 그 챗봇인데 여기에서 쇼미더머니에서 사용하는 챗봇은 오로지 나만 사용할 수 있, 있는 컨트롤러입니다. 왜냐면 여러 사람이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내 계좌인데 내 계좌에 막 그 거래를 여러 사람이 컨트롤할 수 있으면 안 되니까 오로지 나와의 대화에서만 제대로 동작할 수 있게, 그 쇼미더머니를 컨트롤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컨트롤하기 원하는 대화 상대의 사용자 아이디를 넣어줘야 됩니다. 텔레그램 봇 토큰을 넣어주는 이유는 쇼미더머니 컨트롤러가 텔레그램의 메신저를 읽고 또 다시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사용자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텔레그램 챗봇에 토큰이 필요합니다. 이 토큰과 아이디, 대화 상대의 아이디를 닷 이엔브이 파일에 넣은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이렇게 삼 번 모드로 구동을 시키면 됩니다. 요걸 같이 한번 진행해 보시죠. 우선 이제 텔레그램 챗봇을 먼저 만들어야 되거든요. 요거를 사용하기 위한 챗봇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그 내용은 여기 보시면 어, 블로그에, 요 블로그에 되게 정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 브라우저로 텔레그램 챗봇 만들기에서 어, 텔레그램 챗봇을 만드는 방법, 텔레그램 챗봇 한 만드는 방법이랑 그거를 이제 브라우저에서 테스트해 보는 방법까지 나와 있어요. 쭉 나와 있는데 그 이 내용을 가지고 저희도 한번 같이 직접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텔레그램 웹 버전으로 접속을 합니다. 웹 버전으로 접속을 하셔가지고 그 BotFather라고 있어요. 그 사용자에서 BotFather를 검색해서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BotFather랑 BotFather로부터 그 챗봇을 만들 수가 있어요. 봇 만드는 거 이런 거 나오는데 new bot을 하면 제가 이제 봇을 새로 만들 수 있거든요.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new bot을 눌러도 되고 직접 쳐 넣어도 됩니다. 이제 이름을 넣어 달라고 하네요. 그러면 제이비케이 테스트, 이제 봇의 이름 넣었고 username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 username은 고유한 name이라, 이름이라서 변경할 수도 없고 어, 이름을 찾거나 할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뒤에 봇이 붙어야 돼요. 제이비케이 테스트하고 봇을 붙여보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봇이 지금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텔레그램이 굉장히 간단하고 쉽게 봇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이 봇조차도, BotFather조차도 봇입니다. BotFather와 저랑 이렇게 대화하는 이 과정에서 봇을 만드는 것처럼 대화를 통해서 쇼미더머니에서는 쇼미더머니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렇게 그 텔레그램 챗봇을 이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챗봇의 그 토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도 나와 있던 것처럼 안전하게 보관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토큰이 있으면 이 봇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이 봇에 온 메시지를 수신할 수도 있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요 봇 에이피아이 요기로 들어가면 봇 에이피아이 관련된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챗봇을 만들었는데 챗봇이랑 같이 대화를 하는 부분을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username이잖아요. 이 username을 가지고 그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을 해서 대화를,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대화 상태에서 username을 넣어주고 그러면 이제 봇이 생성됐습니다. 봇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눌러가지고 대화를 시작합니다. 아직 이제 아무런 대화가 없고 스타트를 합니다. 제이비케이 테스트 봇에다가 hi 보내볼게요. Hi 보냈는데 지금 보내졌는데 읽진 않았죠. 그럼 이 상황에서 여기 보시면 봇에 온 메시지를 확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메시지 확인하는 부분, 예, 요 부분을 넣으면 되는데요. 요 부분을 넣으면 되는데요. 요 뒤에 토큰 부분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넣어줍니다. 아까 받은 토큰 부분을 여기 실제로 바꿔줘서 넣어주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 테스트로 만든 그 봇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가 있는데 result가 없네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Hi 치고 자, 업데이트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이것처럼 방금 여기서 hi를 친 게 여기 나와 있죠. 아, 이런 부분이 지금 메시지가 왔다. 이런 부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왕 한 김에 그 뭐 시간이 얼마 오래 안 걸리니까 하나 더 해볼게요. get update 하는 거 말고, 그러니까 뭐 새로운 메시지를 확인하는 거 말고 메시지를 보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시지를 보내는 거는 여기 뭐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시지를 보내는 거는 똑같은데 이 뒤에 send update를 하면 되거든요. send message를 하면 되거든요. 요걸 넣으면 되는데 여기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요 내용을 넣으면 되는데 일단 토큰을 봇 뒤에다가 위치한 다음에 바꿔주고 아이디를 대화 상대 아이디를 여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보낼 메시지를 테스트 오케이, 테스트 오케이. 요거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아까처럼 요 URL 창에다 넣어주고 엔터를 치면은 여기 메시지가 온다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제가 잘못 알려드렸네요. 큰일 날 뻔했는데 큰일, 잘못 알려드린 김에 알려드릴, 뭐 추가로 알려드리면 업데이트 아이디는 요 정보의 아이디거든요. 이 업데이트 된 내용들의 아이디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이 봇이 업데이트를 get update 했잖아요. get update를 받았는지 그 각각의 업데이트 내용들의 아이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 대화 상태 아이디는 요겁니다. 예. 이거 저장해 놓고 챗 아이디도 이걸로 바꿔준 다음에 다시 보내겠습니다. 복사한 다음에 보내겠습니다. 보내면 어, 오케이, true. 예, 여기 테스트 오케이 갔죠. 만약에 이제 뭐 다른 내용을 보내고 싶- 보내보고 싶다. 그럼 일, 이, 삼, 사, 오 보내면 예, 갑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텔레그램 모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env 파일에는 토큰을 이렇게 텔레그램 봇 토큰이랑 텔레그램 챗 아이디라는 이름으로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env 파일에다가 요 env 파일에다가 복사해서 넣어줬고요. 중요한 부분이 그 지난번에 업비트 에이피아이 토큰도 넣어줬는데 그 부분은 그대로 두시고 밑에다가 복사해 넣어주셔야 돼요. 당연하겠지만 예, 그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동작하는 모드가 요거죠. 삼 번 삼 번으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저 쇼미더머니로 들어가서 여기서 실행해야 됩니다. 쇼미더머니 루트, 그 프로젝트의 루트에서 실행하셔야지 그러니까 여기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이 파이썬하고 대시하고 m 한 다음에 요걸 쓰면 이 모듈을 실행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모듈이 실행될 수 있는 조건은 어, 이 모듈이 이 파이썬 패키지 repository에, 그러니까 설치가 여기 가상환경이라면 가상환경에 이 쇼미더머니가 설치되어 있으면 꼭 그 위치랑 상관없이 실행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쇼미더머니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소스 코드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상환경에 쇼미더머니가 없, 쇼미더머니 모듈이 없다고 하면 쇼미더머니 모듈 요 디렉토리를 찾습니다. 요 에스엠티엠이라는. 그래서 그 모듈을 실행하는데 이 밖에 있으면은 이제 그 모듈이 없으니까 요 프로젝트 루트에 들어오셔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모드 삼으로 누르신, 누르신 다음에 실행해 보겠습니다. 좀 처음 실행할 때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쇼미더머니 텔레그램 컨트롤러가 이제 스타트 됐다 나오고요. 어, 여기 notification 나오죠? 여기에서 아까 보낸 메시지를 이제 읽어가지고 구동을 하니까 얘가 명령을 입력해 달라고 그러네요. 여기 보시면 이 텔레그램, 텔레그램 챗봇 모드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버튼으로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럼 운영 예산을 정해주세요. 운영 예산을 이제 숫자를 넣어서 정할 수도 있는데 운영 예산 같은 경우도 여기 프리셋이 있어요. 얼마로 할지. 자, 오만 원. 가상화폐도 뭐 정해져 있어요. 지금은 두 개가 있네요. 자, 비티씨 거래소 업비트로 하겠습니다. 그 가상화폐나 거래소가 지금은 이제 뭐 두 개씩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직접 늘리셔도 되고 다른 분이 뭐 늘려주셨, 늘려주시면 더 좋죠. 전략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전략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Buy and hold는 사가지고 그냥 홀드하는 거고, 요건 이제 그 이동평균선 따라서 매매하는 부분입니다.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그러면 이제 제가 선택한 그 조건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물어봐요. 화폐는 이제 비트코인이고 전략 그리고 거래소 이런 것들에 대해 나오고, no를 하면 뭐 다시 취소되는 거고, yes를 누르면 거래가 시작되는. 제가 뭐 따로 한 것도 없는데 뭐 이 실습을 하면서 천천히 만들었는데도 십 분도 안 걸려서 만든 것 같은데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시작하고 나서는 뭐 조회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상태 조회, 어, 자동거래 운영 중입니다. 수익률 조회, 조회할 기간, 최근 여섯 시간. 어, 여기 수익률도 이렇게 나오고 보니까 이 그래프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면 이렇게 수익률이랑 그래프까지 같이 나오더라고요. 어, 나오네요. 분봉이 하나 있네요. 딱 거래 내역 조회, 거래 기록이 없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지금 하나가 됐으니까 이제 여러 개가 돼야지 이, 이 예제 그림처럼 이렇게 뭐 사고 팔고 계속 할 것 같은데 아직 그렇게는 안 돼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저 구동시킨 쇼미더머니 이 텔레그램 챗봇이 요 텔레그램에서 메시지를 가지고 가서 요 쇼미더머니를 컨트롤하고 다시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내주는 겁니다. 텔레그램은 이제 챗봇 서비스를 통해서 이 챗봇이 보낸 메시지랑 메시지를 사용자한테 보내주고 사용자가 보낸 메시지를 챗봇이 가져갈 수, 읽을 수 있게 get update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쇼미더머니의 텔레그램 챗봇 컨트롤러가 요 텔레그램을 사용해서 요 사용자의 사용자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거죠. 파이썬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는데 사실 유아이가 없잖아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command line에서 직접 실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해봤는데, 이제 여기서 실행하는 건 뭐 할 수 있지만 이제 자리 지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게 당연히 자동 프로그램인데 알아서 잘 돼야 되지만 뭐 출근했는데 아니면 뭐 어디 자리를 비웠는데 얘네가 잘 되고 있는지, 수익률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다시 중지했다가 금액을 더 키운다거나 금액을 줄인다거나 뭐 이렇게 다시 한번 컨트롤하고 싶을 때 어디서든지 하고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텔레그램 메신저만 있으면 요걸 이제 원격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컨트롤 할 수 있는 예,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들, 아직 설명 안 드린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다른 부분들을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존버킴이었습니다.